이세계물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세계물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뭐 이세계물 많죠.
거 다 봤어요. 키키.
뭐 리제로 보셨나? 그리고 뭐 코노소바도 재밌어요. 코노소바 코노소바
찬밥님, 찬밥님 다 모았는데 그만하시죠.
코노소바도 <laughs> 재밌고.
비행기부상시오.
그리고 또 뭐 있냐? 노겜 로라는 있잖아. 노겜 로라는 좀 볼만하긴 한데 그냥 쏘쏘거든?
동생이 롤챔스 우승자였던 대박 세계에서는.
근데 이걸 본 다음에 여러분들 극장판을 봐야 돼요. 그걸 극장판을 보기 위한 떡밥이야 이거. 극장판이 존나 재밌어. 극장판이 진짜 대박이야. 너무 재밌어. 얼마 전에는 그거 봤는데 그 <laughs> 아니 나, 나 그만 얘기해야겠다. <laughs> 검정곰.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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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땡겨 이 새끼야 뭐해. 이 게임 길막 돼요. 어, 이 게임 길막 됩니다.
될 예정이니 걱정.
너넨 뒤졌어. 어? 와 진짜 심하네. 아니 아 개못 끌어. 일로 와봐. 전멸 이평타 빼야겠다. 좀 아까운데? 땡겨 가서. 와 이거는 땡겨라 진짜. 오케이 각 좋았고 날카로웠고 점사 좋았고. 난 뒤로 돌까? 아 저거 트랩 밟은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클레드가 와가지고 좀 쓸렸네. 제발 당해줘. 아, 진짜 생각해보니까 이거 다 깔고 그냥 죽이면 되잖아. 아이, 까비. 아, 괜찮 괜찮. 이 정도면. 엉덩방아다 이 새끼. 어씨, 텔 있잖아. 괜찮아요. 어차피 bottom 저 캐틀룰루 쪽은 복구하기가 좀 빡세. 들어가봐 한번 쭉. 라인 밀어봐. 라인 라인 밀어봐. 깝치면 죽여버리게. 이렇게 제이스 라인 미는 거를 봐준 다음에 들어가, 어, 미드를 봐줘야 이게 의미가 큽니다. 땡! 땡! 오케이. You magnet. 어우씨. 뒤에 키아나 온다. 아싸, 키아나 궁 삥 났고. 와, 줬어야 됐나? 룰루 노플.
아, 각이 너무 좋아서 빨려 들어갔다. 와! 대박. 역시 그래, 쫄랭은 땡겨야. 헛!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지금 몇 번을 끊기는 거야, 이거? 어쩌다 이렇게 됐지? 제대가 순삭당해서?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어, 씨. 아, 살아야 돼. 아! 아! 따! 전멸이. 근데 얘네들이 여기까지 쫓아왔냐, 미친놈들이네, 이거? 아, 바론 치지 마. 우리 팀 개발릴 뻔했는데 그나마 좀 내가 시간 끌어줘가지고 이 정도 비빈 거요. 어? 이걸 물음표를 치네? 말을 못해, 말을 못해. 기댕겨봐, 기댕. 기도해. 존나 깜짝 놀랐을걸? 진짜 심장 멎었을걸, 지금? 제대야, 이거 잡자. 노빌이냐? 어, 왜 이렇게 빨라? 나이스.
이런 식으로 한타를 하는 겁니다. 탱커도 캐리할 수 있어요. 오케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상대편 어? 나 도망 케이틀린이 아 볼베 온다 도망가야지 했는데 볼베가 갑자기 고개를 획 뒤돌, 뒤돌린 다음에 우리 팀 딜러 쪽으로 가니까 케이틀린이 아 딜해야 되는데 딜해야 되는데 앞으로 올 때 다시 궁극기로 들어가가지고 아 목 아파.